저는 원래 호텔 경영을 하고 싶었습니다. 군대를 다녀와서 호텔 경영을 하려고 한국에 있는 대학을 그렇게 진로를 고민을 하고 가진 않았어요. 연세대학교 신학대학을 들어갔다가 중퇴를 했고 미팔군 카투사에서 복무를 한 이후에 이제 호텔 쪽으로 유학을 가려고 뭐 미국에 있는 코넬 대학교 아니면은 뭐 스위스에 있는 로잔 대학교로 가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집안 환경이 좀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유학도 갈 수 없게 됐고 뭐 다시 대학교로 들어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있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습니다. 뭐 지금이야 십 년도 더 된 일이기 때문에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공부밖에 사실 할 줄 아는 게 없었는데 아, 막상 뭐 호텔 경영만 생각했다가 뭐 구-, 대학도 돌아갈 수 없게 되고 뭐 군대도 제대를 했고 이제는 취직을 하던가 유학을 가고 싶었는데 그런 것도 할 수 없게 됐을 때 정말 막막했어요. 할 줄 아는 거는 정말 공부밖에 없었고 이 일 저일 아르바이트 같은 것도 전전하면서, 어, 마음도 많이 힘들었고 도대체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인가, 어, 내가 정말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인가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이제 부정적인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었는데 집 앞에 이제 킥복싱 체육관이 하나가 있길래 운동을 할 마음은 사실 없었어요. 근데 매일 똑같은 것만 하면 바뀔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아예 반대 방향으로 가보자. 그래서 운동을 한 번도 안 해봤지만 오히려 운동을 해보자고 생각을 해서 아, 운동을 하게 됐고 거기서 땀을 흘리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정신이 좀 맑아지는 걸 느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냥 혼자 집에 있을 때는 책 읽는 것도 힘들었고 집중도 잘 안 됐는데, 어, 집에, 어, 운동을 많이 해서 땀을 흘리고 스트레스도 풀고 하다 보니까 정신이 좀 맑아지는 걸 느꼈고요. 집에서 책을 읽을 여유, 그 다음에, 어, 다시 긍정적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그런 여유들을 되찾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체육관에서 뭐 시합도 좀 나가게 되고 운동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뭐 관장님 소개로 킥복싱 협회에서 일을 하게 되고 또 열심히 하니까 뭐 사무국장도 <laughs> 하게 되고 뭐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뭐 지도자 세미나 같은 것도 많이 듣게 되고 운동도 꾸준히 하다 보니까 제가 킥복싱 체육관을 차리게 됐는데 그때 경험을 다시 대, 되새겨 보면 어, 이게 분명히 나한테도 이렇게 좋은 영향력을 끼쳤다면 다른 사람들한테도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육체적인 활동을 통해서 정신을 좀 깨끗하게 할 수 있고 깨끗해진 정신으로 책을 읽고 자기 개발을 하면, 어, 인생의 방황을 짧은 시간으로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리스펙트 킥복싱 아카데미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양재동하고 양재 시민의 숲에 일 호점, 이 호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와 같이 인생에 있어서 성장을 하고 자기 개발을 할 사람들을 모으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살고 같이 계신 분들도 와서 운동도 하고 독서도 하고 성장을 위한 모임. 그래서 다시 자기 킥복싱을 통해서 자기 자존감을 회복하고 인간관계도 회복하고 그리고 은퇴할 수 있도록 경제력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되도록 제가 작은 한 걸음을 시작하려고 합니다.